와우. 야! 안녕하세요, 주희네예요. 오늘은 차박을 할 거예요.
자, 오늘 지금 시간이 밤 8시거든요. 저희 딸들이 심심하다고 밖에서 자면 안 되냐고. 밖에서 자자는 게 웬 말인가요? <laughs> 그래서 갑작스럽게 막둥이 등장했습니다. 갑작스럽게 차박을 떠나게 됐어요. 아직 뭐 준비해놓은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즉흥적으로 되는 대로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. 자, 일단 각자 가지고 놀 거나 필요한 것들을 챙길 시간을 줄 거예요. 자, 1분을 줄 거예요. 1분 동안 각자 챙길 거 챙겨오세요.
가위바위보.
옷이나 뭐 물, 이런 담요 이런 거는 엄마가 이미 챙겼으니까 각자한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 거. 장난감이나 뭐.
됐어!
끝?
가방 안 가져가요? 가방. 가방에 넣어야지, 가방에.
여기 들어, 이렇게 들어줄게. 나. 야,
드레스를 왜 챙기?
들어줄게.
드레스를 왜 챙겨?
빨리. 야, 놀 거. 놀 거 더.
서울로 대장이야.
뭐라고 했지? 빵빵이도 없나? 와우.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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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 아까보다 안 단단한데? 뭐지? 계속 밟아.
조심. 조심.
볼까? 오! 와!
저기를 반대로 해서 올라가.
올라가 볼까?
치킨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송정. 뒤에 보이는 곳이 바닷가예요. 쭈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<gasps> 서준이 먹는 것 좀 봐. 쭈니 맛있어?
없다. 어디 있는데?
꼭꼭 씹어 먹어, 꼭꼭. <laughs> 귀여워. 맛있어, 맛있어. 저는 여기서 지내기로 했습니다. 서연아, 치킨 맛있었어? 쭈니 뭐해?
준아, 서준아.
뭐 하나, 우리 쭈니.
아무것도 없는데 뭐가.
<laughs>
아! 아, 서준이 이마로 성이 이마를 박았어. 엄마 성이 이거 이마 지금 오늘 세 번째 맞는 거야.
아프겠네.
뭐 떨어져가지고 이마 한 번 맞았고 이마 다리 한 번 맞았고 지금 여기 한 번 맞았어.